네, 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좀 또 약간 저녁에 늦게 제가 영상을 올릴 텐데 요거 이전에도 한번 올렸던 약간 테마로서, 그러니까 약간 정리한 걸로 급등 초기 패턴, 정배열 매수, 검색기 활용, 요거를 이전에 한번 이 내용으로 제가 영상을 제작했었는데, 그러니까 시즌 2죠. 요 두 번째 걸로 돌아왔고, 그 다음에 2월 7일 종가 기준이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패턴에서 생각보다 꽤나 큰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그렇고, 이제 이전에 이 패턴에 맞았던 정배열 매수, 그리고 241선이 5일선에 올라가 있는 요 차트에서 계속 좋은 흐름 보이는 종목들이 많으니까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목은 총 26개인데 이 검색기 활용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영상 찍었으니까 그 영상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만드는 거 정말 쉽습니다. 여기 키움증권에 들어가서 지금 정확하게 조건식 요렇게 3개만 넣으면 만들어지는 아주 간단한 어떤 유튜브에서 만드는 조건식보다 간단할 테니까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썸네일에서 설명했던 게, 그렇죠. 여기 종목들도 이렇게 제가 쭉 적어 줄 거거든요. 총 26개 될 겁니다. 1편, 2편, 3편 나눠서 지금 영상은 한 10분 내외 정도로 제작될 것 같고, 패턴이 비슷하니까 사실 설명을 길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이런 종목들이 지금 패턴을 이렇게 그리고 있다. 그 부분만 같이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좀 종목이 많을 수도 있는데 한번 이 중에서 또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도 같이 지금 요 패턴에 요 정배열 그림을 이쁘게 그리고 있다. 그런 것도 체크해 주시면 되고, 이 종목 중에서도 매수할 만한 종목이 있는지, 수급이나 아니면 실적 이런 것들을 좀 따져서 이 종목은 내가 봐도 패턴도 괜찮고 차트도 괜찮고 다른 외적인 부분도 괜찮다. 이러면 한번 매수를 시도해 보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차트 바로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 기업 일단 성창 기업 지주인데 요 패턴 한 번만 짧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또 제 영상을 또 최근에 또 구독 누르신 분들은 이전에 거를 못 봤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요게 뭐냐면 5일선 여기 241선 있습니다. 제가 241선 꽤나 요즘 많이 강조하고 있는데 241선을 5일선이 지금 돌파해 있는 상태고, 그 밑으로는 21선, 61선, 121선이 정배열 상태를 그리고 있는 종목들을 지금 검색해서 찾아낸 겁니다. 그리고 나서 왜 정배열인데 241선만 빼냐면 241선도 지금 정배열 상태에 있으면 이미 그 주가는 많이 고가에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지금 turnaround 하는 종목들이죠. 바닥에서 turnaround 하면서 지금 정배열까지 만들어서 쉽게 깨지지 않을 요 정배열 라인을 굳건하게 받치면서 상승할 여력을 많이 만들고 있다. 죄송합니다. 많이 만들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급등 초기 패턴이죠. 지금도 사실 뭐 많이 오른 거 아니냐. 바닥 대비 지금 1,700원짜리가 지금 고가 라인은 거의 24,000원 찍고, 그 다음에 뭐 지금은 위치는 거의 22,000원 와 있는데, 요것도 지금 충분히 많이 오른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분들 있을 테지만, 뭐 이런 종목들 보면 대부분 이미 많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조정을 받았고, 요 바닥들을 단단히 다진 모습, 그리고 배열도 지금 이쁘게 만들어서 세력들이 컨트롤하고 있는 모습, 요런 그림까지 나왔을 때 안전하게 지금 들어가서 요 구간부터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 확률이 강해지니까 제가 그 시점을 가지고 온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요 패턴을 한번 이해해 보시고 종목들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종목 설명드리겠습니다. 성창기업지주입니다. 말씀드렸듯이 241선 위에 있는데 몇 번 깨면서 왔다 갔다 하고 있긴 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지금 계속 241선 위를 최근 들어 계속 지키고 있다는 점, 그리고 정배열 지금 예쁘게 만들어냈다는 점, 이런 점에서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패턴이고, 이런 봉들도 지금 가격보다는 위에 있는데 이런 저점에서 터지는 게 매집봉일 가능성이 높고, 이런 봉도 마찬가지죠. 이 가격보다는 지금 위에 가격에 있고 매집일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런 전고점 라인들 지금 다 돌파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괜찮을 것이다. 하지만 조금 크게 보면 요 앞에도 사실 매물대가 사실 없는 건 아닙니다. 없는 건 아니니까 이런 부담으로 조금 천천히 갈 수 있지만 어쨌든 좋은 그림 그리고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지금 패턴이 다 비슷할 거니까 제가 빠르게 종목만 어느 정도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종목 신일전자입니다. 네, 똑같죠. 5일선이 지금 241선 넘어있고 정배열 그려 있는 상태, 그리고 전고점 지금 이렇게 매집 있었던 요 봉까지 약간 기준봉이라고 될 수 있는 봉까지 지금 가격이 넘어서 있으니까 쭉 올라갈 가능성 저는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요런데 매물대 있는 거는 많이 하락한 종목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해준 종목들 중에 그래도 좀 매물대가 적어 보이는 종목, 그리고 뭐 수급이나 이런 외적인 부분이 좋아 보이는 종목들, 그런 것들도 한번 찾아보시면서 종목 고르는 게 좀 재밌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음 종목 TCC 스틸입니다. 요것도 똑같은데 요거는 이미 조금 많이 올라갔죠. 이미 최근에 급등을 하면서부터 241선과 이격을 많이 벌었습니다. 어제 한 4.4% 정도 올랐고 오늘도 한 4% 정도 오르면서 여기 이격이 좀 발생했기 때문에 요런 종목들은 뭐 쭉 갈 수도 있겠지만 약간 눌림 받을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저는 241선에 가까운 종목들을 한번 매수해 보는 게 그래도 조금 더 저점에서 잡아서 고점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되지 않을까. 이런 것도 당연히 패턴 좋죠. 위로 바닥을 높이고 있고 전고점 지금 돌파한 상태. 조금 안 좋은 거는 역시 여기도 매물대는 있다. 이거는 대부분 종목들이 아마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 종목 남성입니다. 남성도 지금 패턴상에서 급등 보여주면서 지금 아래쪽 정배열 만들었고 21선도 이제 곧 241선 돌파하겠죠. 근데 급등했을 때 지금 눌림이 나왔다는 거. 그래서 어제 좀 장이 안 좋았을 때 241선 한번 터치하고 지지받고 올라갔는데 요 가격대 한 24,000, 죄송합니다. 2470원쯤에 잡았으면 오늘부터 또 꽤 큰 수익, 대략 한 오늘 5% 정도까지 수익을 났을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평가되고, 이런 고점들 지금 힘든 매물대 지금 다 뚫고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흐름 좋게 나올 수 있다는 거 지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 한솔테크닉입니다. 한솔테크닉도 지금 바닥 여기 잡아놓고 이전에 횡보 많이 했던 구간들 지금 다 지나왔습니다. 그리고 241선에 안착했고 아래 정배열, 이런 패턴 꽤 괜찮은 패턴이라는 거 강조드리고, 여기 매물대 부분은 역시나 조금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다. 그거 말씀드립니다. 다음 종목 동진쎄미켐입니다. 요것도 정배열 만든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얼마 안 됐는데 다시 바닥 잡으면서 올라왔고, 이 전고점 라인 지금 가격대 역시 위에 있죠. 이런데 위에 있으니까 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어제 요 종목을 잡았으면 241선 살짝 꼬리 달았지만 요 낮은 가격대 잡아서 오늘 또 좋은 상승 했을 수 있겠죠. 좋은 상승 얻었을 수 있을 텐데 이렇게 241선 한번 눌릴 때 잡아도 그 다음 반등 나와서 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반대로 이거를 강하게 뚫는 뭐 음봉이 나온다면 역시 그거는 손절권이니까 한번 그런 것들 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요 지지에서 강한 반등이 대부분 나온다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요즘 대부분 패턴이 그렇습니다. 다음 종목 대원산업입니다. 살짝 크게 보는 게 좋겠죠. 대원산업 요 종목 사실 갖고 오기 약간 저는 애매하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여기 기준봉이 지금 정확하게 서 있다는 거, 그리고 그 기준봉 위로 지금 가격대가 잡혀 있고, 여기 고점보다는 요 박스권이죠. 박스권 요 고점보다는 일단 가격이 더 높이 떠 있고, 이런 기준봉들 몇 개 있다는 것들, 요런 부분에서 제가 매집이 된 이 세력의 흔적, 그리고 그 가격대를 다 올리고 있다는 거, 이런 부분 긍정적으로 보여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것도 아래로 빠지더라도 다시 241선 맞고 계속 튀어 올라오는 모습 좋게 보였습니다. 오늘 갭상 뛰어서 시작해서 약간 안 좋게 마무리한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 종목 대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도 지금 이 패턴에 들어와 있다는 거, 지금 캔들은 지금 오늘 닷지형으로 마무리하면서 241선 밑에 있는 약간은 조금 안 좋은 그림이긴 한데 어쨌든 5일선은 이제 241선 위에 있어서 지금 이 패턴 안에 포착이 됐다는 거. 그리고 잘 안 떨어지겠죠. 여기 21선이랑 241선이 같이 받쳐주면 다시 한번 저는 삼성전자가 지수와 함께 올라갈 수 있다, 이런 그림 보고 있습니다. 요것도 밑에는 당연히 정배열이다. 요런 그림 보이고, 다음 종목 AK홀딩스입니다. AK홀딩스 마찬가지 이전 고점 라인 박스 뚫기 힘들었던 라인 241선과 지금 같이 뚫어서 위에서 놀고 있다는 점, 그리고 아래 정배열이라는 점, 이런 패턴 굉장히 괜찮아 보이고, 요것도 뭐 약간 이런 부분들은 올라갈 때마다 당연히 저항으로 밖에 적용할 수밖에 없긴 한데, 그렇죠. 요런데 신기하게도 이렇게 바닥 그렸던 라인이랑 또 일치한다는 거, 요런 중요한 가격대라는 거 한번 체크해 주시면서 올라갈 때 지금 240에 위에서 버텨줄 때, 아니면 조금 더 좋은 시점은 역시나 살짝 빠져서 241선과 약간 가까워졌을 때 이런 종목은 21선 같이 지지받으면서 한번 또 반등 나올 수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단 패턴 설명을 제가 이렇게 드렸는데 좀 중복된 패턴을 많이 봐서 아마 이해되기는 쉬울 겁니다. 이게 좀 그렇게 또 어려운 패턴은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한번 잘 찾아보시고 제가 다음 편에 이어서도 또 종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